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의 계보를 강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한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많은 구약 성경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율법대로라면 요셉은 마리아와 파혼해야 맞는 것이고요. 마리아를 임신시킨 남자까지 색출해내서 돌로 쳐야만 됩니다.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마태복음은 옛 율법과 새법, 성령의 법이 충돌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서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동방에 있는 점성가들도 알고 있는데 유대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갈등, 싸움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을 갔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의 핵심의 인물은 모세입니다. 마태는 모세가 출생하는 것과 유사하게 예수님의 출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곳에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열 가지의 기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과 모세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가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은 예수님은 마태보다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닦은 선지자입니다. 또한 초대교회에서 행하던 세례의 창시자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삼 장, 십일 장, 십사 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거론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우리 오늘 찾아보겠습니다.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 사 장 십칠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 장 십이 절부터가 본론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설교 제목은 뭐가 되냐면 비로소, 비로소 이제 본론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까지는 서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칠 절 비로소 본론 시작되는, 마태복음의 문학 형식이 뚜렷하다고 그랬잖아요. 본론이 시작되고 장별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문학 형식에 따라서 보면 본론은 십이 절부터가 본론에 해당됩니다. 오늘은 서론 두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